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 언택트, 온택트 사회로 전환하면서 가상과 현실의 경계를 무너뜨리는 메타버스의 유행이 찾아올 것만 같았습니다. 하지만 여전히 메타버스는 우리의 일상과 멀어 보이는데요. 인공지능과 결합해 제이의 혁신 기로에 서 있는 메타버스의 현재와 미래 가능성을 만날 수 있는 행사가 열려 임늘솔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안경을 쓰자 눈앞에서 아이돌 가수가 움직입니다. 삼 차원 가상 공간인 메타버스에서 구현된 공연장입니다. 공연장을 나와 쇼핑몰로 이동하면 다양한 상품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.
칼리버스는 기존의 메타버스와는 달리 가상 공간에서의 모든 경험들이 매우 높은 퀄리티의 비주얼 그래픽으로 느낄 수 있다는 점이 큰 차별 요소이고요. 특히 실사, 사람의 모습 그대로 가상의 공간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게 큰 차별화 요소입니다.
가상 공간에서는 문화생활뿐 아니라 언어도 배울 수 있습니다. 챗지피티를 메타버스 플랫폼에 적용해 뉴욕, 시드니 등 다섯 개 세계 도시를 여행하며 영어를 배우는 콘텐츠인데 일흔 개가 넘는 다양한 직업을 체험하는 동안 자연스럽게 영어 실력을 늘릴 수 있습니다. 이처럼 메타버스 공간에서는 다양한 체험이 가능하지만 일상 회복 이후 비대면 서비스가 줄어들면서 메타버스 역시 관심에서 멀어졌습니다.
메타버스가 조금 더 국민들에게 다가가기 위해서는 국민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서비스가 개발이 돼야 되고 그거에 맞는 정부의 지원 체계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메타버스 붐이 끝났다는 분위기도 있지만 국내외 기업들은 오히려 제이의 혁신 기로에 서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급속도로 발전하는 인공지능과 메타버스가 결합해 새로운 시너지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겁니다. 정부 역시 지난 팔월 세계 최초로 메타버스 진흥법이 시행된 만큼 기술 개발과 인재 양성, 기본 체계 정립 등 정책적 지원을 통해 메타버스 생태계를 육성하기로 했습니다.
아, 올 초에 그 가상 아, 융합산업진흥법이라는 것이 제정이 돼서 지금 시행되고 있습니다. 어, 이 메타버스의 발전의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한 다각적인 노력을 우리가 어, 지속해 나갈 수 있게 돼서 어, 적극 지원하겠습니다.
메타버스 융합의 날개를 달다라는 주제로 열린 올해 행사에는 마이크로소프트, 구글 클라우드 등 백오십팔 개 기업이 참가해 미래 방향과 전략 등을 논의합니다. 메타버스 최신 기술을 체험할 수 있는 대국민 체험관에서는 증강현실 안경 등을 이용해 문화 교육 콘텐츠를 무료로 체험할 수 있습니다. YTN 사이언스 임늘솔입니다.